안녕하세요. 파월 1일 때 간식 운변항을 한 우상욱입니다. 좀막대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 멋대로 뻗쳐. 뭐 <laughs> <laughs> 아, 왜? 막대해달라잖아. 기강 말고, 기강 말고. 아, 알겠습니다. 어우, 아, 두 개씩이야. 아니, 음식을 잘 드신다 그러니까. 밸런스 게임. 더 열받는 상황? 아, 나트램이 통실일 것 같은데요? 네. 아, <laughs> 니짜이거 아, 너무 이쁘다, 진짜. 땡! <laughs> <laughs> 어, 이거 짠다. <laughs> 또 왔구만. 또 왔어. 해진아! 음. 어, 아, 깜짝이야. <laughs> 저또 방학개비 언니가 뭘 하고 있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자, 오늘은 저와 함께 홍천에서 한혜진의 펜싱 아카데미가 열리는 날입니다. 오늘 펜싱 할줄 알아? 하, 할, 줄 알죠? 어, 그래 빨리 입으세요. 저 옷을 입으면 돼요? 네, 다 준비해놨어요. 근데 나는 피디 얘기하는데 옛날 예능처럼 옷 무슨 44 사이즈 가져와서 입으라고 이러면 안 돼. 아 무슨 44? 어있어요 제일 큰 걸로 구매했어요. 빌리지 않고 샀어요, 샀어요. 네. 우선은 제가 앞전에 나왔을 때보다 한 10kg는 뺐어요. 어? 맞네. 여기다 바를 껴? 그리고 이제 오른팔을 끼고. 잠시만요. 어? 길이가 여기서부터 안 맞는데요? 누가 저거 웃기려고 저렇게 이거 타이트하게 쪼여놨어. <laughs> 너네들 그런 걸로 웃음사냥하지 말랬지? 유머일번지야, 여기가! 언제적 지금 재미를! 야. 여기 산이 쩌렁쩌렁 린다저 죄송한데 끝났는데요 아니에요 도와주실 수 있나요? 어떻게 도와드리게 되죠? 자 힘, 힘껏 힘껏 아, 한번 되네 되네 약간 이게 코르셋 효한인 거지 아아 아 우리 아 팀가 아, 글래머여가지고 아, 아. 아 아니 잠시만요 아니 한쪽 아니. 옷을 내놓고 하는 거예요? 수입 옷 아니 그리고 이거 맞아요? 아니 옷이 왜 이러죠? <laughs> 아니 제대로 해주세요 근데, 빨리 아, 이런 걸 웃기지 말라고 우리는 개구먼이 아니라고 아 그런가요? 어 되네, 충분히 아, 되네요. 아 근데 숨이 차냐 뭘안 했는데 <laughs> 나는 또 이거 왜 이렇게 큰 거야? 야, 언니도 쫄아 <laughs> 너무 크다 아니, 와 아니 옷이 너무 커 바람 들어가겠어 잠시만요. 아니 좀 줄이라고 어찌 아 잠깐만 칼을 벌써 들면 어떡해 우이 우유+ 야야 우유+ 우유+ 뭐야 이 자식아 너 언니한테 나를 강제로 은퇴시키려고 이걸 우좀조좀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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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운데? 뭐 뭐야? 간단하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로 올림픽 펜싱 이가항을한 우상욱입니다. 와. 이건항. 이거나... 아우 실물이 너무 잘생겼다. 어때 화면 화면이 더 멋진 것 같아? 실물이 더 멋진 것 같아? 난 눈을 못 마주치겠어. 그러면 코를 쳐다봐. <웃음> <웃음> <laughs> 아 너무 잘생기셨어 니코 말고 오선수 코. 아니 근데 섭외를 어떻게 했어 요즘에 제일 바쁘시잖아요 아니 제가 사실 오선수를 모시면서 제가 어제 잠들기 전에 다짐을 했습니다 뭐어 우리 방송은 다른 방송이랑 좀 다르게 가야 된다 어떻게 다른 방송과 어떤 차별화를 두실 건가요? 저는 말이죠 네. 다른 방송에서 했었던 질문을 절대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같은 질문 또 했다면 네 이걸로 갈기세요. <laughs> 그걸로 갈기세요. <laughs> 갈기세요. 갈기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중복돼 혹시 상대편 드셨나요? 아 중복돼요. 아, 아, 이거... 음... 중복돼 항상 먹죠. 아 감사합니다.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중복 아닌가요? 아닙니다. 어다다좀 아, 그... 막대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어? 그러면 뜨락 뻗쳐. 아야 뭐. <laughs> 아 왜? <laughs> 아중복찍으면안 되고 막대해달라잖아 구경 말고, 구경 말고 아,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어? 혹시 본인 이것도 있나요? 저 예, 제거 있죠 금메달 딸때 썼던 그 칼인가요? 그 칼이요 개쩐다 <laughs> 저건가 봐 우와 아니, 근데 확실히 여기 보면은 있어, 연습의 흔적들이 있어 아니, 여기 2 0이2 0인가라고 써있네 오. 그러면은 만약에 이 칼을 들고 2028년 올림픽에 갔을 때 다른 마크를 또 옆에다 붙일 수 있나요? 어 붙일 수 있죠. 어 그러면 우와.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약간 여권처럼 계속 이렇게 찍을 수가 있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전에 부러져가지고. 아 올해 못 쓰는구나. 음, 그럼 뭐할 거냐고요? 어, 어 어떻게 열어요? 아 일단 언제 또 우리가 금메달 리스트한테 펜싱을 또배워보셨어요 본인 종목이셨던 사브르? 네 사브르 맞아요. 그러면은 사브를 한번 간단하게 배워보는 어떨까? 아 좋죠. 좋아요. 좋습니다. 저희 사브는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점수가 니다 아 찌르는 건 거의 없고 터치를 때리거나. 해보세요. 해도 될까요? 네. 아좀 기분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아니, 뭐, 물론, 금메달 리스트한테 맞아서 영광은 한데. 아니, 근데, 사브르는 배만 때리는 건가요? 어, 이만큼 멍들고 가는 건? <laughs> 아니요, 배가, 우리 어, 뭐, 잘고 있는 데는 때리지. 상체 네. 위로, 다. 그리고 음. 여기까지 때릴 수 있어요. 고무줄 잘 만든 상태로 어깨 넓이. 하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때리잖아요. 네. 이렇게 하면 저희 반칙이에요. 저희 동목만자 그러면은 바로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떻게 아 그냥 언니 찌는 웃음 찔러. 준비 시작해 드릴까요? 네. 프렛 하면은 위라고 해주셔야 돼요. 위. 위. 아래 하면+ 하면+ 됩니다. 네. 프렛 위. 아래. 모든 운동은 기세다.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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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이긴 거 아닌가요? 아, 이긴 거죠. 이겼네. 아, 기세로 이길 수가 있네요, 확실히. 이건 게임이 안 되네요. 자. 아, 잠깐만. 제가, 제가요 폭스 해세요. 아니, 어떻게 된 금만다를 노스틸로 위. 위! 아, 제대로 하세요, 지금. 죄니다 위. 위! 아래. 아래. 어? 나 무서워 <laughs> 어, 너왜 나한테 했던 것처럼 안 해? 어? 이번은안쫄것 같아서 <laughs> 쫄았어 이미 가만히 있는데 무서운데요? 그래요? <laughs> <에이, 에이, 에이, 웃음> 진짜 빠르다 어, 나안 치는... 언니도 맞아 일로 와 아니 저는 저는 괜찮을 <laughs> 거 같아요 <laughs> 진짜 진심으로 갈거예요 네. 네. 아래. 우와. 우우플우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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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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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와 우와. 우와. 아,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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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 당연히 안 되지. 아! 잠깐만. 왜 반칙을 써? 엎드려. 알겠습니다 아, 엎드려. 지금 뭐할 하... 뭐 거야? 선수였다, 지금. 아니, 칼 이렇게 막고 있어가지고 상상해. 근데 볼까? 당황하니까, 누리고 나발이고, 막 칠라고 바빠져. 야, 이거 순차다. 순차다니까. 찾아. 나는 더 숨차, 이것 때문에. 누가 뒤에서 나를 꼭 껴안고 있어가지고 너무 힘들어. <laughs> 꼭 껴안고 있어? 근데 이거 애초에 우리가 금메달리스트 이기겠다고 하는 게. 사과드립니다. 네, 식사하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니, 뭘 이렇게 많이 차렸어? 이거 양념게장 아니에요? 엄청 좋아하신대요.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음. 드 음. 음. 맛있게 먹어. 야 이거 봐봐. 이 양념게장은 손으로 먹어야지. 야 왔다. 맛있긴 하겠는데 진짜? 어 이건 제 거여서 이거아 이건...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메달리스트 <laughs> 나래야? 메달 리스트, 나래야? 아나 미안해, 문저 갈게요. <laughs> 아저 기분 나빠가지고 갈게. <laughs> <laughs> 요 이거 스테이크 한되네요 <합> <laughs> 알지? 이 게장은 이 사이를 봐야 돼. 이런 거, 이, 이런 걸 먹어줘야 된다고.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저기 일인 방송니까 신경쓰라서. 네. 아, 예, 예, 예. 제 별풍선 좀싸주세요 <laughs> 별풍선 좀싸주세요 <laughs> 와. 이거 오상 <오상스와스> 선수 금메달이야? 뭐야? <laughs> 아, 나 깜짝 놀래라! <laughs> 이 귀한 걸 내가 떨어뜨려가지고. 아, 한번 보자, <laughs> 카스! 이게 무슨 일이에요? <laughs> 아니, 나 금메달 가져온 줄 알았어, 나도. <laughs> 저희 카스라이터 엄청 좋아하거든요. 맞아. 근데 네. 이게 일단 칼로리가 낮고, 당이 없어서 좋은데, 혹시. 다이어트는 따로 안 하시죠? 아 근데 운동 선수들은 진짜 카스라이트 엄청 많이 먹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 그래도 몸 관리를 많이 하는 음... 직업이니까 음... 카스라이트 엄청 어... 많이 먹어요. 근데 이게 카스라이트가 좋은 게 맛은 똑같아. 일반 맥주 맛은 그래. 똑같은데 칼로리가 낮으니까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자 알죠? 카스라이트한테 짠이 아닙니다. 뭐예요? 빔. 아 맞네. 빔 한번 할까요 그러면? 아 갑시다. 빔. <laughs> <뺨! 웃음> 같어 시원하다. 야 카스 를 카스 모델이랑 먹네. 근데 그 광고가 있잖아요. 뭐요? 아니 우상욱 씨가 그춤 추던 그 카스 광고가 있단 말이에요. 아 이런 데서 찍었었는데 진짜 저거 찍을 때잘찍었더라 이거 되게 친근하게. 오. 근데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엔지가 엄청 났죠 진짜. 민망하지 않았어요? 야막한 3, 4 0명 있는 그치. 데서 꼬물꼬물 해야 되니까. 실제로도 저렇게 운동 끝나고 집에 오시면 저렇게 춤을 추면서 맥주를 드시나요? 신면 그렇게 하죠. 아니 제가 듣기로는 금메달 따자마자 현지에서 바로 계약서 썼다는 거야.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와 노리고 있었어. 어떠셨어요 기분이? 내가 이런 것도 해보는 거지. 와, 근데 와. 개짜릿하겠다. 금메달 따고 광고 모델도 되고. 첫 광고 기억나요? 기억이 안 나죠. 저는. 기억나요? 기억 나죠어 뭐야? 뭐였어요? 어머, 검색한다. 잠시만요. 아, 잠깐만. 아, 진짜로? <laughs> 죄송한데, 펜싱 칼로 눈 맞았어요? <laughs> 야, 커피를 엄청 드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여러분, 커피가 저렇게 위험합니다. 아니, 근데, 아, 진짜 식사한 질문 안 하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는데. 음, 괜찮아또 술도 먹고 있고. 음. 어디서 놀아요? 뭐야? 어디서 놀아요 아니, 새 거에요? 아, 그게 아니라, 20대의 음. 금메달을. 일단, 남자 사람이 여가 시간에 뭘 하는지 너무 궁금해요. 그치. 뭐, 만약 운동만 어, 할건아니동만거 건건 그러니까. 같아서. 어. 거의 저는 사람 많은 데서는 잘안 놀아요. 막 짜짓거라게 막 포차해서 친구들이랑 술 먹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네. 그냥 막 포장마차 그 허름한 데 가서 막 세네명이 이렇게 막 놀아가지고 얘기하고 음. 이런 거. 아. 그런 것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게임 같은 것도 하세요? 게임 좋아하죠. 어? 롤해요, 저는. 롤. 아. 와, 그, 와. 롤은 유더게임인가요 무료.. 입니다 <laughs> 한번 해보려고. 아, 롤에 가서 뭘 치면 만날 수 있나요? 어떻게 이 늙은 여자와 20대 남자를 붙여놓은 거야, 지금. 야, 죄송한데 안 구우실 거예요? 고기 좀 구워주세요. 이렇게 합시다. 언니가 앉아. <laughs> 어? 그래? 네가 굽는 거야? 안녕하세요, 담당 서버입니다. 이 <laughs> 2만 원잘 구워주세요. 그랑팔레에서 게임하셨잖아요 네. 오 선수와 저의 유일한 공통점이 그랑팔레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거기서? 패션쇼를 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거기 사실 되게 멋있거든요 엄청 웅장하잖아요 음. 진짜 엄청났다고 제가 방송에서 들었는데 얼마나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는지 사실 좀 궁금하더라고요 제 생각엔 이렇게 응원을 하잖아요 그러면 점수를 계속 따는 사람의 기세가 확 올라가는 게 있어요 아, 이것도 약간 분위기가 그쪽으로 몰리면 더 계속 올라갑니다 아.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따이면 또 문제죠 기세가 상대쪽이 계속 높아지니까 그러니까 그 함성 소리가 내가 이기고 있을 때만 장점이 되는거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가 몇년도에 그때가 2 0 2010... 1 네. 0 2007? 에이, 몇 살이셨어요, 그때? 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마라씨가 생각보다 나이가 많네. 보기나 보여요 아, 미안해. 아니, 근데 공부면서 그런데 그 연예인 맞죠? 한... <laughs> 뭐야? 한기범? 맞나? <laughs> <laughs> 아, 못본척 할게요. 아! 혹시 별명 있으세요? 제가 키가 커서 확창시자부터 네. 전봇대, 꺽다리 그리고 한기범, 그 다음 서장훈이었거든요. 저 이제 뭐... 최홍만. 최영 아, 맞네 <laughs> 맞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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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커서 불편한 점 하나씩만 얘기하죠 키 커서 불편한 점? 솔직히 <laughs> 어, 이런 적 있지 않나요? 사춘기 때 너무 크니까 버스랑 지하철 갈 때마다 머리를 부딪히는 거예요. 근데 아. 그래도 그때 소녀였으니까 얼마나 쪽팔려. 그, 지금 불편한 거 아마 있으실 텐데 제가 뭐 펜싱 선수였고 이런 걸 떠나서 키가 크니까 사람들이 쳐다보잖아요. 맞아요. 주목 받는 거. 어, 그래서 그런 게좀전 불편하더라고요. 아. 무슨 거인들의 대화예요? 이모 키도 빼쭉하고 성격도 빼. 뺄... 부족하고 <laughs> 부족하면 말씀하세요. 부족해요. 내향형이죠. 이해요. 아이죠. 그러니까 이게 키 큰데 아니면 진짜 살... 고통스러워요. MBTI 뭐예요? ISTP예요. 어? ISTP죠? 어 뭘로 보여요 저? 이로 보여요 2로 혹시 보여요. <laughs> 완전 그가 거의 90%? 그러면은 약간 T적 면모가 있네. T가 많아요? 저는 진짜 99.9%예요. 아 <웃음> 진짜. <웃음> 그래서 뭐펜션안 되거나는 후배들이나 뭐 걔네 힘들어서 왔는데 약간 팩복하는스타일이구나 어, 완전. 나는 잘 됐으면 좋겠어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상처받고 왔는데 아, 뭐 그런 경우가. 별로 그거 없는데. 나는 현실. 대적으로 얘가 도움이 됐으면 해가지고 얘기한 건데, 그거에 대한 상처를 받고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음. 다 치구나, 여기. 응, 음, 다 치야, 여기. 어. 됐다, 이제. 아휴, 퇴근했다. 와, 잘 먹겠습니다. 음! 어때요? 어우, 두 개씩이야. 이렇게 먹어야지. 와, 드셔보세요. 아니, 음식을 잘 드신다 그러니까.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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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일화가 있더만. 시합 전에 햄버거를 먹고 들어왔어, 선배가 너 그러니까 자꾸 게임에 지지 너 누가 시합 전에 그렇게 많이 먹고 들어가래 이래서 못 먹고 들어갔더니 시합을 져가그고 들어. 아니 근데 밥집으로할 수도 있는 거지 완전 밥심이에요, 진짜 음, 음. 심취험 하시죠? <laughs> 그, 음. 이용대 선수랑 배드민턴 치는 거를 잠깐 음. 봤는데 네. 혹시 다른 거 운동 잘하는 거 있어요? 펜싱 말고? 배드민턴은 그냥 조금 조금 하고요 배우셨어요? 아니, 안 배웠어요 근데 아... 고등학교 때 내기 배드민턴 너무 맛있었어요. 중요한은 아... 약간 쫀득이 두봉지 뭐 이런. 거? 어 그런 거막 앞에 뭐. 매점. 닭싸리점 어, 이런 맞췄어, 맞췄어. 그러면은 펜신 선수가 안 됐다면 은 배드민턴 선수. 근데 이렇게 클줄 알았다면 아. 배구 농구 운영할 수가 아. 배구 선수입니다. 근데 아. 혜진 언니가 지금 펜싱 수천에 들어가야 돼 종목 하나 골라주세요 펜싱도 괜찮아요 오 펜싱. 오늘 보니까 응. 근데 펜싱이요 계속 한쪽만 쓰는 운동이잖아요 솔직히 좀몸 삐뚤어지지 않아요? 완전 삐뚤어지죠 다리 두께가 대박이에요, 진짜. 그러면 은 앞발이 더 두꺼워요? 앞발 훨씬. 비역자로 어... 이렇게 딱 해놓고 이렇게 버텨야 되니까. 축구랑 버텨. 똑같네요. 제가 또 축구를 한창 음. 했었거든요. 그때 종아리 사이즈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음. 축구는 왼발을 쓸 때도 있는데. 아예 오른손을 쓰니까. 음. 그러면 팔도 혹시, 맞아. 오른팔이 이렇게. 더 근육량이 많나요? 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laughs> 아, 이거 전환근이 완전 이만큼 차이 나네. 네. 어 완전. 직업병 중 하나네. 나는 궁금한 게 이렇게 운동 얘기 말고 네. 의외의 취미가 있는지 진짜 궁금한데 뜨개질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오 선수가 집에서 아니면 붕어 키우기라든지 붕어를 누가 키워 장기 좋아해 장기 어 음. 또그막리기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상대 이렇게 하고 그게 혹시 좀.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되나요? 펜싱의 이미지 트레이닝이랄까 그런 거할 때는 도움이 좀 돼요. 아 약간 역산하고 막 이렇게 네, 하는 이렇게. 거 오늘부터 장기다. 언니는 뭐 있어? 진짜 의외 의 취미 아 저는 신가 없어요. 없어? 너 있어? 나는 식물 같은 거가꾸는 것도 아 좋아하고 아 그게왜 아 의외예요? 식물은 <laughs> 먹게 생겼지. <laughs> 솔직히 <laughs> 오세요. <키우세요>? 맨날 물어보라고. <laughs> <laughs> 아, 이제 올림픽도 끝나셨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좀 활동도 하실 거 아니에요. 진짜 보고 싶은 연예인 한 명. 아, 저는 현빈. 현빈 씨. 현빈 씨. 왜? 요긴 오, 오, 머리에 수염한 사진이 있어요. 와, 그거 보고 그냥 아, 그거 진짜 버 쳐야 된다. 된다 아, 저거 저거 저거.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이거 보고 와, 진짜. 어, 그... 잘 느낌 모셨어. 아, 느낌 느낌이 있어. 있어 제가요? 어. 얼굴 약간 형이랑... 는데 덜한다는... 아니야 아니야. 들어들기 좀 저희 카메라 정면으로 한번 보시면 저희 나중에 수영 합성 좀 해드릴게요. 오늘 어, 좀해주세요 <laughs> 해달래. 리직이왜 <laughs> 어, 이렇게 엉뚱하게 옹졸하게... 아, 움직이면 안 나올까 봐. 아 맞아. 그 대전에 오상욱 선수 이름을 딴 경기장이 생긴다면서요. 아유. 와, 근데 이건 약간 선수로서 진짜 영광스러운 약간 그거다. 펜싱 전용이야. 와 제가 알기로 세계에서 최초로 알고 있거든요. 펜싱 경기장, 전용 전용 경기장 경기장이. 경기장이. 아니, 근데 세계를 통틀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이름 그렇게 많이 딴거 없어요. 음, 맞아요. 그 한국 하면은 외국 애들이 이제 서울만 거의 알잖아요. 펜싱하는 애들은 대전까지 알아. 아, 이게 대전 하면은 펜싱이라는 그게 자연스럽게 나오겠다. 비앙팔사랑 시아노코랑 밸런스 게임을 했는데 음. 반응이 그때 재밌어가지고. 밸런스 게임. 어열받는 상황. 화장실은 없고 휴지는 있음. 화장실은 있고 휴지가 없음. <laughs> 빡치는 상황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아씨 뭐야. 풍자님이 해주세요. 그까요 경기전 급똥대 경기전 칼이 없어짐. 어떤 것이 더빡치치십니까 아... 경기. 급똥. <laughs> 죄송한데 잠시만요. 칼이 없으면 들어가지는 못하거든요? 안... 피스트라고 네. 거기에 똥살바에는칼 없어서 안들어간게 낫잖아요 아, 그리고 예. 죄송한데 우리가 오늘 팬츠복을 입어봤잖아요 똥살싸 아주 큰일 나겠더라고요 아, 바디수트랑 멜빵바지 입었을 때 느낌이야 좀마려워서 심지어 참을 때 있어요 근데 경기 전에 칼 잃어버린 적 있어요? 잃어버린 혹시? 적 있죠 허? 어, 어떻게 해요? 그럼 친구 거. 네. 그니까. 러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칼 없어지는 거는 대체할수 있는데. 그러네. 내가 똥만 줬는데 친구한테, 야, 가서 대체 싸고 와. 이건 할 수는 없잖아. 그러네. 극병이네. 다리찢 해봐요. 그떻게에요 그러면. 아, 아막 쏘서. 죄송한데, 이 이미지 괜찮으세요? <laughs> 이거 좋다. 하루에 50통 전화하는 에인데한 달에 두번 전화하는 에한 달에 두번연락한는에이더 최악일까요? 네, 맞아요. 언니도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오늘 집착해주시는 분 좋아하잖아요. 네. 네. 언니는, 언니를 울게요, <laughs> 울고. 언니를 코로 <언니를> 속에 <laughs> 가두는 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 묶어놓고 패는요? 아, 묶어놓고 패다니요. <laughs> 아, 근데 한 달에 두번연락고 굳이 뭐 만날 게뭐 있어 하루에 50점 싹 가능 어, 그러면은 여기서 파생된 질문인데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일주일에 일곱 번 만나는 애인데 한 달에 한번 만나는 애한 달에 한번 만날 거면 왜 만나요? 아 역시 일주예 역시 일류 장애처럼 그냥 <laughs> 사우실은 어때요? 아한 달에 한 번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일주일에 일곱 번펜 아, 시간들 옆에막 보고 있어 어 괜찮아요 아 근데 여자친구 어, 연락 잘안 받는다면서요 자리하고 있을 때 뭐하고있을때요 자리하고, 아, 자리하고, <목소리> 뭐, 뭐, 아, 자리하고 있을 때. 자리하고 있을 때. 뭐, 뭐라고 들었죠? 뭐라고 들었어요? 아, 궁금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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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 잘안는다면서요 자리하고 있을 때. 자리하고 있을 때. 뭐야 자? 계속 방귀 끼는 애인데, 계속 듣어는데 <laughs> 아니 이거는 계속 방구 끼는 애인은 아니 그래가지고 뿜! <laughs> 그래가지고 뿜! <laughs> 막 이래. 밥 먹는데 또. 아, 나 트름이 더 싫을 것 같은데요? 트름? 네. 트름은 알지? 말하는데 고 이것도 아니야. 드르르르 <laughs> 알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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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제? 트름형 교육. 아니 그래가지 <laughs> 이렇게 해야 돼. 어. 너 연기 보니까 차라리 더 짜증나. <laughs> 계속, 아, 이거. 좀더난 별로일 것 같아. 괜찮은왜웃러세요 아, 너무. 아, 좋아하시는구나. 야, 나는 극동, 그 광고, 트름 이런 거 좋아하시네. 아, 웃한 그런 거 좋아할 나이에요. 저기 <laughs> 네요 마지막 데뷔를 트름으로 해서. 오늘 촬영은 자리하고 있을 때랑 트름하고. 있동이세개로 더럽네요. <laughs> 지금 금메달 리스트 명웅을 불러 놓고 그러니까. 지금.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저기 네. 카스 금메달 말고 진짜 금메달 한번 볼수 있을까요? 가, 가져왔어요. 우와! <laughs> 나 처음 봐. 저 먼저 돼요? 네. <웃음> 우와! 우와! <laughs> 왜 이렇게 많어? 내가 금메달 초콜렛만봤지 진짜 무겁죠. 아, 거의 아령 하나 무게야. 이게 진짜 금은 아니죠. 합쳐져 있긴 한데, 금은 아니고요. 어? 아... 제가 듣기로는 어디에 있는 금을 긁어서 좀 가로를 넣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에펠탑. 여기 앞에 있는 게 에펠탑 파페어입니다. 어, 이거요? 우와. 이거요? 이거요? 네. 그럼 에펠탑은 언젠가는 쓰러지겠네요 <웃음> <웃음> 그 재질이랑 똑같은 거예요 거기서 아, 캐나다 날릴 아, 거고 근데 이걸 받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겠어 내 말이 말에... 웅장해진다 금메달이어서 그러니까 웅장. 약간 울컥하는 게 있네 아니 그러면은 뭐 그만큼 힘들었던 시기나 일도 있으셨는지 궁금해요 음... 조금 과하게 얘기하자면은 아나 이때 좀펜션을 그만두고 싶었던 적도 있었다 저 수술을 했었거든요 발목 음... 음... 경기를 하다가 바깥쪽인대세개가 있는데 세개가다 끊었어요. 오 마이 갓. 그래가지고 그 수술을 딱 했는데 어떻게 보면 저는 그게 제 밥벌이잖아요. 근데 진짜 이게 없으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저는. 이거가 아... 없다면 내가 뭘할수 있을까를 아, 그 계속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힘들... 와... 너무 힘들었겠다. 전화도 오지. 어땠어요, 오늘? 저는 근데 이런 거더 좋아해요, 막. 똥. 작업하는 정국한... 거지. <laughs> 아주... <laughs> 아니, 아니. 이 방송이 저업하는게 아니고. <laughs> 기사 하나 섞어봤 오사고. 한해진 유통경여똥개이랑 그런 거 하면은, 이게 상상하면 제일 웃기잖아요. 아, 이가 약간 좀 무장해제 되는 게 있죠. 그치. 네, 그런 거 좋아하는데, 네. 유튜브에서는 이제 그런 게좀 자유로우니까. 그래서 진짜 너무 재밌게. 또 편하게 해주셔서 저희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땠어요, 풍자씨 홍천 오랜만에 저 와가지고. 또 너무 바꿔. 방... 그럼 <laughs> <laughs> 언제 나와요? 너봐 아니, 우리 또 오사고 썼어요. <laughs> <오사고 웃음> 그래도. 그래가지고... 우리 금메달리스 <laughs> 우리 또 영웅을 만나가지고 네. 반갑습니다아 <laughs> 감사합니다